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욥기 2장 1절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욥기 2장 1절로 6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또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서고 사탄도 그들 가운데에 와서 여호와 앞에 서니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서 왔느냐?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땅을 두루 돌아 여기저기 다녀왔나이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 네가 나를 충동하여 까닭없이 그를 치게 하였어도 그가 여전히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켰느니라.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가죽으로 가죽을 바꾸오니 사람이 그의 모든 소유물로 자기의 생명을 바꾸올지라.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뼈와 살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를 네 손에 맡기노라. 다만 그의 생명은 해하지 말지니라. 아멘. 저는 본문 말씀 욥기 2장 1절로 6절 말씀을 통해서 더 많은 고난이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이 고난받는 의인 욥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자신은 알지 못하는 이 하나님의 그 섭리 가운데서 자기의 재물과 자녀를 모두 잃어버리는 그러한 비극을 맞이했습니다. 그 고난 가운데서 굉장히 마음이 어려웠지만은 자신의 믿음을 지켜서 주신 자도 하나님이시니 취하실 자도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기까지의 내용들을 살펴보면 우리는 정말 이 욥이 고난 가운데서 굉장히 어려운 시간을 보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은 욥이 이러한 자녀를 잃고 재물을 잃는 고난 가운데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더해져서 고난이 내려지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욥이 계속해서 이 고난받는 모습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왜 보여주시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이러한 모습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은 사탄이 그만큼 우리의 영혼에 대해서 집요하게 공격한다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함입니다. 사탄은 하나님 앞에 다시 나아가서 이야기를 합니다. 온 땅에 그 우는 사자와 같이 자기의 먹잇감을 그렇게 두루 찾고 와서 하는 말이, 하나님께서 욥의 그 믿음을 보시고 굉장히 기뻐하시면서 말하시지 않습니까? 까닭 없이 아무 이유 없이 내가 욥에게 고난을 주었지만 욥이 자기 믿음을 온전히 지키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네가 말하듯이 이 욥이 자기의 소유와 자녀를 없앤다고 할지라도 나를 믿는 그 믿음은 꺾이지 않았다라는 것을 증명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기쁨 가운데서 칭찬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사탄은 자신의 그 뜻을 이루려고 그치지 않습니다. 그것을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소유물을 없앴기 때문이지 자기의 생명과는 큰 별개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이 욥의 믿음을 칭찬했음에도 불구하고 사탄은 계속적으로 욥에게 시련을 줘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지금은 비록 자기의 재물이 없고 자기의 자녀가 없지만은 그것으로 불충분하고, 만약에 정말 그 몸에 병이 나고 자신이 직접 그러한 고통을 자기 몸소 체험을 하게 된다면 하나님을 욕할 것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이야기를 들으시고 그대로 하라고 허락을 하시죠. 다만 생명은 건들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욥은 10명의 자녀가 세상을 떠났을 때도 굉장히 힘들어했습니다. 우리가 자녀를 키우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부모에게 자식이란 어떤 존재입니까? 이 세상을 살아가는 힘이고 원동력 같은 존재지요. 퇴근하고 와서 이 자녀를 보는 기쁨으로 그 맛에 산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연륜이 많으신 분들은 열 손가락 깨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이 어딨냐라고 이야기하면서 이 자녀가 얼마나 부모에게 큰 기쁨을 주는 존재인지를 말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10명의 자녀를 잃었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감히 상상도 할 수 없는 고통과 시련이 그에게 주어졌음을 분명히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욥은 고난받습니다. 자신의 몸에서 병이 발병을 하고 온몸을 긁는 그러한 모습들을 통해서 고난을 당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탄이 이렇게 우리의 이 믿는 사람들에 대해서, 성도들을 향해서 집요하게 공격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렇게 주변에서 한두 번 이렇게 공격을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기에게 있어서 새로운 먹잇감을 찾는 것뿐만이 아니고 한 번, 두 번 공격한 존재를 넘어지지 않으면 계속적으로 공격해서 우리의 믿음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존재가 바로 사탄입니다. 사탄은 이러한 모습을 욥에게만 보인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에게도 이러한 모습을 보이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광야에서 40일 동안 금식을 하셨을 때 그 금식을 마치고 나와서 이 사탄이 유혹을 하지 않습니까? 세 번에 걸쳐서 이 유혹을 하고 그 이후에 모든 시험을 말씀으로 예수님이 물리치십니다. 그러면 거기서 그치면 되는데 그 이후에 반응이 참 재밌습니다. 누가복음 4장 13절 말씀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나니라 라고 그렇게 증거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말씀의 권위를 가지고 사탄의 유혹을 물리치셨습니다. 그러면 그것으로 자신의 패배를 인정하고 넘어가야 되는데 마귀는 전혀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다시 공격하기 위해서 잠시 얼마 동안 떠나가 있는 것이지 다시 예수님을 완전히 떠나가서 다시는 공격하지 않는다라는 그러한 보장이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언제라도 틈이 있으면 그 틈을 노려서 다시 공격할 믿음을 흔들어 놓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그런 악한 계획을 가진 것이 바로 사탄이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한 믿음의 영적인 싸움이 우리에게 실재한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사실을 기억하면서 베드로전서 5장 9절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겨야겠습니다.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우리의 믿음을 굳건하게 세워가야 되는 것, 그것이 사탄을 대적하는 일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영적인 세계를 모르는 사람들은 사탄에 대해서 비웃습니다. 아무 힘도 없고 우리 눈에 보이지도 않는 그러한 존재가 뭐 그리 대단한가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지만, 사탄은 하나님께 직접 가서 이 의인 욥을 넘어뜨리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참소를 하고 따지고 하는 존재고, 예수님이 광야에서 나왔을 때도 그 연약함을 알고 와서 어떻게든 예수님을 넘어뜨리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인 존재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사탄의 능력은 우리 인간으로서는 다 감당할 수 없는 그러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기도하는 가운데서 이 땅 가운데 우리의 믿음을 흔들어 놓으려고 하는 이 악한 존재에 대해서 날마다 대적하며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가 고난 가운데서 이러한 욥의 고난의 옆에 있었던 한 사람을 우리는 성경에서 주목하게 됩니다. 그는 바로 욥의 아내입니다. 욥이 각종 고난을 당하고 있으니까 욥의 옆에 있던 그 아내는 어떤 생각을 가지게 될까요? 같은 고난과 이러한 역경들을 함께 짊어지고 나아가야 되는데 그 욥의 아내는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9절 말씀에 보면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순전을 굳게 지키느뇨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요 이 세상 가운데 깨어있지 않으면 바로 이러한 불신앙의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벌써 사탄의 공격이 그 주변에 끼치는 영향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을 성경에서 확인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탄은 욥을 넘어뜨리려고 욥에게 고난을 주고 있지만 그 주변에 벌써 욥의 아내는 믿음 가운데서 떨어져 나가는 것을 분명히 보게 됩니다. 사탄의 공격이 얼마나 무섭고 파괴력이 있는 것인지를 분명히 보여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영적으로 사탄을 대적하는 깨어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믿음 가운데서 우리의 영혼을 지키기 위해서 날마다 사탄을 대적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